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익스프레스 육 점 영 롱밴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식 차량으로 현재 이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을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이천삼백팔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앞좌석 보조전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전동 사이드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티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구인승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침대로 전환이 가능한 가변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